다니엘 458 후아유 2023년 4월 5일. 하나님, 오늘 여호수아 19장을 하가하였습니다. 말씀을 필사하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 각 지파마다 경계선이 바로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그렇습니다. 저도 저와 배우자와 자녀들과 또 부모와의 그런 관계에서 반드시 경계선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알게 되었습니다. 며칠 전 남편의 한마디에 그 진의도 알아볼 생각도 없이 그냥 제 혼자 느끼는 감정으로 자기 연민에 빠졌었습니다. 히브리어를 선포하면서 자기 연민을 몰아내고 하나님께서 다시 제 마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. 하나님, 제가 명확한 뜻도 알지 못하고 스스로 짐작하여 생각하고 그 감정을 품는 이것이 죄인 것을 또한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주신 경계선, 믿음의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하나님 그 명확한 경계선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 경계선을 명확하게 알게 하시고 또 쓸데없는 짐작으로 갖는 그 감정으로 말미암아 감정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